와우. 자, 오늘은 노가다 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아, 벽람항로 녹화는, 아, 아니, 그 풀버전 보고 싶으시면 그 스트리밍 기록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指揮官、お花飾ってみない？
어, 아니야. 어, 어, 장식? 아, 장식 좋지. 어, 장식 좋지. 자, 이제 추격 통상으로 바꿔주고요. 이 다시 사에서 많이 놀아야겠네요. 요거 가볼까? 자, 여기서 누구를 넣느냐. 편성. 여기서 인디애나폴리스. 아, 얘, 얘네들은 넣어져 있다 이 말씀인가? 카카오. 그리고 그리고 라피 넣죠? 예, 라피 나을 것 같네요. 그리고 뒤에는 당연히 엔터프라이즈 하면은 이천칠백, 이천팔백. 오케이. 그리고 대강 된 것 같아요. 연습 전투 고다고.
ユニコーン、頑張る。
さてさて、私も頑張らなきゃ。
하이, 가라가라이 가라가라이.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私の番。
이십육 레벨 힘을 보여주는 거야. 이십육 레벨 힘을 보여주는 거야.
指揮官のためにみんな頑張って。ああ、かわいいインディ。
방어지려. 방어지려?
スカ邪魔しないでくれる？
왜 그래 나한테? 어? <laughs> 왜 그래 나한테? 어?
あ、
아무 짓도 안 했는데.
ユニコーン、ユニコーン、頑
私、終わりだ。
유니콘이 두 명이야.
張る。
<laughs> 유니콘이 두 명이야.
しまった。
하, 시바타. 하지메테. 자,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뚜덩뚱 뚜덩뚱 뚜덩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자체 부금 깔고 있습니다.
あ、私の番。あ、私の
ユニ
딴딴딴딴딴따라딴딴딴딴딴.
番。
コーン、頑張る。
어, 과연 어떻게 될까?
ユニコーン、頑張る。
이야, 궁금하다. 전투력 칠, 칠백인가? 그 정도 차이 나는데 역시나 됐네요.
私の 番。わかった。
잘 가거라 얘들아. 잘 가거라. 잘 가 얘들아. 아이고 우리 애들, 아, 우리 애들은 아니지만 저기 애들 어떡하노. 이거 예, 보면 되죠. 잘 가십시오. <laughs> 잘 가십시오. 아, 네.
私の番。
유니콘 장도 어쩌. 음, 일단 모든 적합. 자, 이렇게 공은 오십을 받아줍시다. 방 기고대.
指揮官、教えてくれ。
오시에테 요시에테. 그러니까 도쿄굴 나오니까 예.
뭐 그냥 알아두실 사람은 알아두십시오. 이, 야, 이만 진짜 멀다. 이만은 진짜 멀다. 멀고도 멀고도 먼 길이다. 자, 연습 개시. 고민 없이 출발. 아, 침대에 누워가지고 하고 싶다.
ユニコーン、
아이고, 침대에 잠시 누워가지고 중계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私の番。
아, 과연. 집중 포화, 집중 포화를 시작해라. 집중 포화를 시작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こ の程度、あの時と比べ。
십육 렙 대 이십육 렙, 십 렙 차이 나는데 지면 안 되겠지. 저 사람은 현질러가 아니야. 현질러가 아니라고 믿어. 난, 어, 난 그렇게 믿어.
あ、ユニコーン、私の番。
하이 니쿠요.
頑張る。ユニコーン、状態良好。
유니콘 깜바르.
この程度、あの時と。
깜바루 데스. 나는 스바루. <laughs> 아유, 그냥 드립 좀 쳐봤습니다. 자, 야, 누워서 하는 거 개꿀인데?
状態良好。
상타 영호. 자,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저분도 저랑 같은 함선 가지고 계시네요.
パンツ、見ら れるところだったよ。
야, 저것도 운 좋아야 돼요.
わかった。
저도 운 좋게 얻었다고.
ユニコーン、
아이고, 아이고. 좋습니다. 딱 얻어주고, 이.
ユニコーン、お兄ちゃんの役に立
야, 육십구 주네, 이제. 어, 됐어, 됐어. 도움 많이 됐지. 자, 이거 얘 같은 경우는 얘 하나만 가지고 있을 거야. 얘 하나만 가지고 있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사제형 불인. 와우. 와우. 이거 그냥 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 신기하네. 이거 그냥 주는 거 아닌가? 막 일부러 부캐해가지고 난 위에서 널 기다리고 있겠다.
ユニコーン、頑張る。
막 그런 겁니까? 쇼가 세네. 야, 쇼 센 거 봐라.
状態良好。
센 건가? 아니네.
こ。
쇼가 센 게 아니었어요. 자, 어찌됐든 적강 격파했고요. 아이고. 자, 오천. <laughs> 전투력 오천. 네, 여기서부터는 제가 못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어떻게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시 사 다시 뺑뺑이나 돌까요? 이 다시 사 뺑뺑이 고다고. 아, 잠시만요.
任務から帰還。
뭔가 분명히 할 짓이 있을 것이요. 전술학원 한 시간 이십일 분 남았네. 자, 그리고 새학기 이벤트 함선 다섯 번 강화. 함선 다섯 번 강화라.
함선 다섯 번 강화. 함선을 강화를 어디서 하더라? 자, 일단 유니콘 강화할게요.
この子はゆうちゃん。ユニコーンのゆうちゃんで、ユニコーンのお友達だよ。
자, 강화 이키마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잠시만, 다운즈만 넣는 건 좀 그렇던데? 자, 요 정도까지만 넣어주고, 얘도 하나, 둘, 셋. 그리고 얘는 하나, 둘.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칸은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넷. 됐네요. 자, 이렇게 갑시다. 강화. 진행.
お兄ちゃん、ユニコーン、大きく な ったかな？
야, 이씨, 빠지는 거 봐, 이거. 아, 이거 선택됐구나. 몇 강이죠, 이러면? 한번 볼까요? 몇 강인지는 안 뜨네요.
この子はゆうちゃん。ユニコ ーンのゆうち ゃんで、ユニコーンのお友達だよ。
이러면 레벨을 올리는 건가?
<laughs>
이러면 레벨을 올리는 건가 보네요. 오케이, 됐습니다. 임의의 함선을 숙소의 식량 다섯 번. 야, 치어리더를 향해 간다! 자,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 우편? 아니, 병장이라고? 야, 병장이라고 이런 걸 다 주시네. 개꿀. 자, 나 병장 됐어 벌써? 어? 병장이네? <laughs> 뭐지? 벌써 병장인가요, 저? 야, 씨. 군대가 이렇게 지나갔으면 좋겠다. 고작 삼 일 만에 끝나는 군대 생활. 크, 감탄했습니다. 감탄. 도쿠에서. 맞다, 얘도 뭔가 껴줘야 돼.
あ まり笑わ ない。
얘도 뭔가 껴줘야 돼. 둔둔둔. 오케이. 그리고 대공포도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인디애나폴리스 안돼. 좀 뒤에 있는 거. 얘 같은 애? 좋습니다.
あ まり笑わない？
일단 프린츠 오이겐 넣어줘야겠네.
ふーん。指揮官、試してみる？私を笑わせられるかど。
어디 이제 대강 된 것 같고요. 틀은 어? 숙소? 아니! 하트! 안 개꿀댕! <laughs> 아, 나 이거 하트 뜨는 거 처음 봐요, 진짜. 저 이거 진짜 하트 뜨는 거 처음 보거든요? 의뢰. 아, 완료됐네요. 송정 큐브 과연 떴을 것인가 안 떴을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아, 얘는 한 시간 남았고. 자, 과연 결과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좋아. 자, 과연 결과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그래, 가구코인 얻어온 게 어디야? 좋았어. 너무 좋았어. 잘했어, 얘들아. 긴급 상선. 상선세 제가 갑니다. <laughs> 절대로 성, 성장 큐브 때문에 가는 건 아니고, 예, 예. 제가 갑니다. 예. 아이고, 연료 오점이야. 갑시다. <clears throat> 난 쓰레기가 아니라고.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요. 의뢰 개시. 그리고 긴급 의뢰는, 아, 맞다. 하고 있었지. 오십구 분 뒤에 가겠습니다. 자, 새학기 수령. 임의함선 빨리 격파하러 갈까요? 저 아름다운 스캐너 외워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시 사 출격, 출격, 출격. 마징가 제트가 아니라, 자, 출격하겠습니다. 자, 근처에 있는 애로 최대한 매복조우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근처에 있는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맵 커진 게 체감이 안 된다.
ユニコーン隊長、頑張る。
하도 많이 돌았으니.
え？隊長？
다이중! 어차 안돼.
私の番。
아, 이건 한 대 맞을 수밖에 없었다.
わ かった。
아무리 지금 생각, 다시 생각해봐도 피할 수 있는 길이 없네. 이렇게 느리게 오면 상관이 있어도, 아자!
私の番。レナウ、わかった。
오!
両言全速。
얘 적, 얘네 적들이 쓰는 거 빨라요, 오래가. 너무 빨라. 자, 한 대 맞아 버렸고.
あれ？勝ったみたい。
라피짱 삼십 레벨. 좋아요. 라피지, 라피가 삼십 레벨이 되다니. 이런, 이렇게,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가. 기적이 아니고요. 기적입니다. 자, <laughs> 자, 이제 자, 자유전투 갈까요? 자유전투 갑시다. 이 함대가 밑에 있는 쪽 맞고 일 함대는 좀 먼 곳으로 여행을 갑시다.
新型兵装実戦テスト、はじめ。
자유전투 보다고. 하지메 맛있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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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짜잔, 짠, 짜라짜라짠. 야, 잘 피한다.
狙って。
잘 피한다. 잘 피한다. 잘 맞는다. 잘 피한다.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다고. 고다 고 빡! 터져주고요. 완벽하게 승리를 거두는 것인가? 야, 미스 뜨는 거 싼스 봐라. 자, 뻑!
レナウ、両言全速。
<laughs> 자, 좋습니다.
新兵器の力をくらえ。
아주 좋아요. 자, 저 함선도 뻑! 자, 이제 last boss인가요? 오케이, you are last boss. You are last boss이기 때문에 당신은 한 방에 가버, 난리 난리 가버린다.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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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따라다 따라다 따라따라다 따라다. 어, 어찌됐든. 자, 톡톡톡톡톡 쏴주시면은 이제 사과 톡 톡톡톡톡 트로피카나 외치기 전에 주, 아니, 그 완정승리가 뜨고 보면 주라고 말하기엔 좀, 어, 거부감이 드네요.
兵装が無事ならいいけど。オマハ級軽巡洋艦。 これでご 主人も装備 更新の。
그냥 일반 함선이었으면 몰라도, 씨. 자, 어찌됐든 밑쪽. 야, 이 함대가 맞힐 곳이 많은데.
深呼吸の力をくらえ。
딴딴딴딴딴딴딴.
パーティーしよ
프로토타입 진영아.
う。燃料を漏らしちゃうくらい怖がらせちゃうからね。
프로토타입. 좋습니다.
兵装が無事なら。
자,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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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세, 그 세라믹복인가? 그 어찌됐든 그 일본 쪽 교복 비슷하네요.
この程度じゃ足りないわ。
중학교 교복, 교복이랑?
もっともっとだ。
아닌가? 제가 애니를 너무 많이 본 건가요? 뭐 그런 그런 거고. 맘맘마 쟁가처럼 맘맘마 쟁가처럼. 음. 자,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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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쏘고 계속 쏘대.
レナウン、両舷全速。
붕. 아. <laughs> 아. 아. 완전 승리.
これでご主人も装備更新の大切さが少し分かったかな。
크, 유발이 오래간만에 브이아이피. 아니 브이아이피가 아니지 엠브이피. 아, 칭찬해. 내가 칭찬해. 크, 이 둘러싼 거 봐라. 같이 가야겠다. 일단 일 함대 이쪽 가지고요. 이 함대는 저기 잡고 그 총알 먹고 위로 올라간 다음에 함선에 막
敵戦艦発見。
이렇게 썰도록 하겠습니다.
全艦撃ちまくれ。
내가 괜히 총알을 주는 게 아니라고. 그러하다 했다. 이제 막 총알수 늘리면서까지요. 맵이 커지겠지 막. 한, 한 십 곱하기 십으로 커지면 망하는 거죠 뭐. <laughs> 아! 어지러워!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レナウン、両舷全速。
あ、状態良 好。ユニコーン行こう。
솔로몬 전쟁의 신.
頑張る。
제가 솔로몬의 반지를 가지고 있나봐요. 그 솔로몬 관여하는 라피샹을 데리고 있는가 보면 망상이 너무 커졌다. <clears throat> 어, 선 넘지 말자.
状態良好。行こう。
조다이오고 이고 궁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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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람항로 바꿔줍시다. 아, 개꿀대. 어? 불도그? <laughs> 처음 보는데?
こんにちは。
<laughs>
B 級駆逐艦のブルドッグです。
아, 어른이야?
大人なんですから外見で人を判断しないでくださいね。指揮官がそのような男。
어, 내가 그런 생각을 할 줄.
またつまらぬもの。
<laughs> 아무것도 아니었단다. 자, 일단 여기서 얘를 똑 해주고요. 아, 빨리 uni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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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선이 나와야 되는데 이 다시 사 뺑뺑이 돌리고 있는데, 어? 유니크 딱 나오는 거지 이제.
深呼吸 の力をくらえ。
パーティーしよう。燃料を漏らし怖がらせち
兵装が無事
짠짠짠짠짠짠짠.
ゃうからね。
아, 그랬죠요? <laughs> 음. 고다고 고다고 고다 고다 고다
この程度じゃ足り
力を
고다고.
ないわ。
くらえ。
마테 마테 뭐야다 야다 야다.
ノーフォーク、頑張ります。
노포크 간바리마스. <laughs> 목소리가 나처럼 바뀌었으면 어, 어, 이건 아니야, 벽람항로 점원! <laughs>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レナウン、両弦全速。
그러하다 한다.
新兵器の力をくらえ。
시해기도 시하야. <laughs> 완전 승리. 쇼호. 아, 쇼호 오랜만이다.
指揮官、うちの名前は将法。積載量も火力も正規の空母にはかなわんけど、うちにしかできんこともぎょうさんあるで。よろし、こん な名誉本当にもらっていいんです。
야, 일본 사투리 이런 식이구나. 야, 일본 사투리가 이런 식이구먼. 자, 일단 쉬움 난이도이기 때문에 쭉 갈게요. 따라단 두루둔 두루두두둔.
新型兵装実践テスト始め。
야, 실전병기 테스트를 여기서 하는겨?
兵装 が無事ならいいけど。
이 다시 사에서? 애들이 너무 깔보지 말라고. 얘 화났잖아. 그래서 얘, 어? 얘 화났잖아. 어떻게 했구야? 어떻게 했구야? 우리에게.
この程度じゃ足りないわ。もっと、もっとだ。
코노, 코노 테조아, 어?
狙って。ノーフォーク、頑張ります。
좋습니다. 쇼장. 아까 내가 얻었는데 쇼장 왜 거기 있어? 쇼장! 왜 거기 있는 거니? <laughs> 모두 써라. 따라 따라다 띠리리라라라.
レナウン、両弦全速。
좋아요. 완전 승리. 스펜스. 뭐 그 시기 뭐시기.
こ れでご主人の装備更新 の大切さ が少し分 かったかな。
야, 유바리. 이제 유바리 vs 프린츠 오이겐 vs 노포크네. <laughs> 레벨은 제가 제일 높은데. 좋습니다. 일함대도 조금 일할 때는 일해야죠. 아무리 보스 토벌할 때 필요하다고 해도 일할 땐 일해야죠.
ユニコーン、頑張る。
私が隊長。
유니콘 가마르. 오케이 오케이.
私の番。わかった。
얘가 화가 나 미쳐 날뛰고 있다고요. 아니, 그럴 수가 있는 것이야. 아, 그렇군.
レナウン、両弦全速。
하자. 좋아요. 최후의 은광이지만 최후의 은광이
私の
ユニコーン、
아니었다는.
わかった。
頑張る。
アク即
아, 왜 이렇게 갑자기 졸리지? 자, 완전 승리해줬어요. 자, 대공포 부속이랑 물자 딱 받아주고 확인.
またつまらぬものを。
그리고 이제 이함대 한번 해볼까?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너무 많이 사용했다. 이함대를 경험치 많이 주려고 이함대 위주로 가다 보니까 애들이 피가 없네. 피가 많으면 보스전도 도전해볼 만한데.
敵戦艦発見。
ユニコーン、頑張る。
全艦撃ちまくれ。
유니콘 간바르. 와, 벌써 딸피. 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어쨌든 개꿀이었다고 한다. 빠라밤 빠라밤 빠라바바바.
あ、あ、私の番。
뭐 뒤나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 어? 못 보네?
わかった。あ、私の番。わかった。
レナウン、両舷全速。
어? 드디어 카가 떴다네.
あ、私の番。
카가, 카가가 좋긴 좋나봐요.
ユニコーン、わかった。頑張る。
하이, 가라! 엔터프라이즈 시스스스스스스스 가라! 안돼, 우리 쇼장 아까 먹었단 말이야 내가. 우리 쇼장 넌 내 거야 깨뜨다소 했는데 어 우리 쇼, 쇼, 쇼카쿠랜다.
状態良好。
쇼장. 어, 쇼, 쇼호?
私の番。
쇼카쿠?
わかった。
설마 누나?
レナウン、両舷全速。
그럴 수도 있지 않아? 그럴 수도 있지 않아? 뭔가 삘이 그건데?
あ、私の番。ユニコーン、わかった。頑張る。
아주 좋았어. 너무 좋았어. 자, 꽉꽉꽉 엄청난 폭격이고 엄청난 피 깎이는이요. 너무 좋았어. 안돼, 우리 애기들 건드리지 말라고.
レナウン、両舷全速。
야, 대공포 보스전에도 절실하네요. 대공포가 약하니까 다 놓쳐버리고 저렇게 되잖아요.
状態 良好。行こう。
그리고 저희 적 딜량도 아주 대단했죠. 따봉! 폭사운드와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설계도 오, 오백삼십삼 밀리미터,
フォックスハウンド。あれ？
그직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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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습니다.
任務から帰還。
딴, 뚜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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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갈수록 어려워지네?
現。
스테이지 어려움을 이 회 클리어한다. 점점점점. 점점점점. 안돼! 아니요, 저희는 할 수 있다고요. 자, 어려움 가자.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다고. 자, 출발하도록 하죠.
으. 그냥 제가 직접 편성하도록 할게요. 일단 너랑, 일단 유니콘장이랑 리나온장이랑 리나온을 못 넣고 롱아일랜드 말고 엔터프라이즈, 엔터프라이즈 넣죠. 네, 엔터프라이즈 넣고요. 구축 라피 고민 없이 라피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노포크도 나름대로 좋긴 한데 인디애나폴리스도 얘도 고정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 타카오도 세. 타카오가 의외로 세요. 얘. 얘가 의외로 세가지고 예, 타카오 넣겠습니다. 자, 이 조합이 최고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출격합시다. 자, 갑시다. 저게 별 한 개짜리인지 몰랐지만 회피! 자, 일단 깨는 게 목적입니다. 깨는 게. 깨는 게 목적이니까 열심히 깨야죠. 자, 제발 삼십 레벨만 안 넘으면 돼, 얘네들.
後 方支 援は任せて。
야, 대박.
ユニコーン、頑張れ。
야, 딜량 봐라. 와, 미쳤네요. 미쳤네요. 개꿀이잖아. 됐습니다. 완전 승리. 코멧.
シー クラス駆逐艦の
ま たつまらぬものを切ってしまう。
자, 좋게 좋게 타카오가 일 등 딱 먹어주고. 이런 거가 아니겠습니까? 야, 보스 이십이. 아, 쪼렙. 아, 쪼렙. 응, 쪼렙, 쪼렙, 응, 쪼렙. <laughs> 그래도 그 이 다시 사에 있는 애들보단 낫죠. 이 다시 사가 이십일 레벨 최고였죠, 보스가.
後方 支援は任せて。ユニコ ーン、頑張 れ。
그러니까 이번 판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는 여지를 조금 남겨두고 있습니다. 근데 최강, 최강 함선만 모였는데 막 일 함대, 이 함대 막 이런 식으로 나눠지던가. 안 개꿀대. 근데 일 함대는 뭐지? 일 함대인데 완전 이거? <laughs> 완전 이거 일 함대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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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쉿, 쉿. 여러분, 쉿. 아, 그 대신 피통이 낮구나.
ルナウン、両舷全速。
이십일 렙인데. 괜찮아요. 딜량이 미칠 수도 있어.
私の番。
ユニコーン、頑張れ。
わかった。終わりだ。
와리다! 어이. 어이, 니 상사 내가 가지고 있다거든. 니도 빨리 떠줄래? <laughs> 니도 빨리 떠줄래? 건조할 때요. 님도 뜨면 돼. 걱정하지 마세요. 어? 님도 그렇게 빨리 뜨면 돼. 그럼 이제 혼외까지 싸, 혼외끼리 싸우는 거예요, 여기에 오면? 크레센도가 아니라 크레센.
あんたが指揮官？
딱 해주고요.
またつまらぬもの。
확인 눌러주고. 하, 좋습니다. 호위함대 격파. 이게 문제라니까. 자, 여기서 출격하겠습니다. 따라다단 따라다단.
자, 출격할게요. 보스 먼저 죽이면 안 된다. 호위함 먼저 죽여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自己リミッター解除。頑張る。
일단 보스는 아직 안 나오니까 기다려줍시다. 멍 때리면 이제 또 보스가 다음 보스가 나오겠지. 그래서 멍 때리면 아 보스 언제 나와 하다 보면 완전 승리를 하고 있고요. 화면을 화면으로 나가기 합시다.
またつま。
자, 그 다음은 드디어 보스입니다. 헤이 보스! <laughs> 자, 이제 자유전투를 끄고요.
後方支援は任せて。
고시엔?
ユニコーン、頑張れ。
아, 후방지원. 코호시, 코호시웬? 코호지엔? 맡겨달라네요.
悪即善。
자, 지티에이 본능적으로 키패드에다가 냅뒀다. 숫자 키패드에다 냅둬버렸고.
悪即善。
자, 좋습니다. 아, 개굴대. 자, 호위함 없애줄게요.
レナウン、 両舷全速。
호넷보단 호위함.
あ、私の番。
호넷보단 호위함이지.
わかった。
호넷보단 호위함이지.
状態良好。
좋습니다.
行こう。
자, 하나,
ユニコーン、
終わりだ。
주식이, 속삼이.
頑張る。
좋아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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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호위함 세 대 다 파괴했고요.
あ、私の番。
자, 잘 가라고, 친구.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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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わか った。
안 돼! 세 대겠지? 모르니까 일단 한번 봅시다. 개조 얻었네요.
うちは。
시그넷.
また。
자, 어떻게 됐을 것인가. 호위 함대네. 아.